You mine oxen, you little pretty boy. I have twelve oxen, they be fair and white, and they go a grazing down by the dike, with hay, with ho, with hay, with ho, sawest not you mine oxen, you little pretty boy.
안녕하십니까.
I have twelve oxen, they be fair.
좋은 일요일 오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올만입니다, 올만. 아, 우리 새댁도 들어왔어요. 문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명절 너무 많이 쉬고 났더니 아주 힘들어요, 지금. 적응이 안 됩니다. 다시, 다시 이제 열심히 일하려니까 힘드네요. 네. 노는데 너무 익숙해진 것 같아요. 다들 명절 잘 보내셨죠? 네. 건강하십니까? 네. 감기 걸리신 분 없기를 바랍니다. 아, 요 한 삼 일 전부터 감기 살짝 걸려가지고, 음, 떼어낸다고 애를 좀 썼어요. 네. 약을 막 억지로 먹고 비타민 먹으면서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 느낌이 싹 했는데, 네. 간질간질한 뭔지 알죠? 감기가 올랑말랑, 올랑말랑, 걸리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 때 딱 약을 빨리 먹고 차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판콜에이, 그 이제 물약 있어요. 네, 그 제가 알약 먹는 거 싫어해서 이제 시럽처럼 이렇게 병에다가 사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원래 세 개 먹는 건데 세 개 먹을 거 네 개 먹고 그런 기분으로 먹어가지고 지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한 삼 일, 사 일 정도 마셨더니 효과가 있긴 있네요. 피부 관리를 받진 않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뽀얗다고 해주시니까. 인후 스프레이, 네, 알겠습니다. 감기 물약으로 먹었어요. 알약은 좀 가끔 그런 적 없으세요? 알약을 막 한 두세 개 되잖아요. 이렇게 두세 개 이렇게 막 해가지고 한 입에 먹고 물을 이렇게 마시면 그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여기 어디 붙어 있어 지금. 뭔지 알죠? 그 끝까지 안 넘어가고 어디 목이나 여기 가슴하고 넘어가는 이 사이에 어디에 붙어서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한동안 드는 거. 조금 있다가 넘어가긴 하는데 그 당분 잠시 동안 여기 이게 뭐가 이렇게 뭔지 알죠? 비타민도 큰 거. 큰 거 먹으면 걸려, 이렇게 긴 거 있잖아요. 이렇게 길게 생긴 거. 그런 게 이렇게 서, 서가지고 이렇게 길게 이렇게 테트리스 그거 네 개짜리 넘어, 넘어가듯이 넘어가면 되는데 <laughs> 가로로, 가로로 걸려서 여기 아, 고통스럽게 넘어가는 느낌 다 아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저도 알약이 어, 걸려서 가슴팍에 통증 있는 느낌. 맞아요. 아, 진짜 물을 많이 먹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그 뭔지 아시잖아요. 테트리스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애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 상태로, 으, 다 긁으면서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막. 음, 너무 힘들죠. 네. 그래서 저는 결론은 알약보다는 물약을 선호한다는 얘기. 그 왜 어렸을 때 그 있잖아요. 숟가락에 이렇게 어머니들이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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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랑 가루, 가루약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아, 아. 막 울고 막 안 먹는다고 울고 막 애들, 애기들을 알약 못 먹으니까 그걸로 이렇게 이걸 먹잖아요. 이거 숟가락 다 아시죠? 네. 그 이거 기억하시죠? 네. 브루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브루펜 같은 건 맛있었죠. 고딩인데 아직도 알약 못 먹어요. 어떡해. 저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때만 먹습니다. 비타민 같은 건 다 이제 알약이니까. 물약은 쓴데 숨을 안 쉬면 괜찮아요. 숨을 안 쉬고 삼킨 다음에 한 일 분 정도 입으로 숨 쉬면 돼요. 일 분 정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괜찮아져요. 근데 물 많이 먹고 어 이렇게 왠지, 왠지 모르게 말투가 이렇게 되는 느낌? 뭔지 알죠? 네. 아, 있어요. 진짜야. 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경험해보신 분들 많으실걸요? 공감하시는 분들? 코로 숨을 안 쉬어야 돼요. 이렇게, 아, 그래서 말투가 이렇게 바뀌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먹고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다녀오는 거죠. 아니, 다 아시면서 왜. <laughs> 아, 진짜야, 진짜라니까. 다 공감하셔서 웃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괜찮아져서 지금 좀 여러분하고 얘기나 좀 할까 하고 켰어요. 다들 명절 잘 보내시고 감기 안 걸리시고 건강하시죠? 네. 일요일에 이렇게 좋은 일요일 오후에 뭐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저도 여러분들 보고 싶네요. 보고 싶어요. 연습은 잘 돼가시죠? 연습이 잘 안 돼서 켰어요. 연습하다가, 음, 가끔 이렇게 연습하다가 한, 한두 시간 지나면 지루해지고 재미없어질 때 있거든요. 그때 한 번씩 환기를 하는 건데, 그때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인스타 라이브나 이렇게 한 번씩 하면서 목을 좀 푸는 거죠. 이렇게 말로. 노래로 풀리는 목이 있고, 말로 풀리는 게 있어요. 목이 말을 이렇게 해야지 좀 풀려요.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발음이 더 잘 되고 이렇게 말하고 나면은 A B C D E F G 음, 음. 아, 지금 듣고 계신 노래는 존 아일랜드라는 작곡가의 이제 가곡집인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가곡을 잘 부르는 바리톤, 어, 로데릭 윌리엄스라는 분이 그 가곡 앨범을 낸 거예요. 그 작곡가의 곡들로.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이렇게 평화로운 마음을 찾고자 할 때 틀어서 듣습니다. 이제 보통 여러분들 막 느끼시기에 아, 아 성악 노잼, 클래식 노잼 이럴 수도 있는데 이제 아니에요. 예. 게, 괜찮아요, 이건. 반노잼. 그렇게 노잼까지는 아니다. 저는 항상 이게 그 이게 가곡 같은 걸 들으면 뭔가 음악적인 음악적인 윤활유가 칠해지는 느낌이에요, 관절에. 그래서 가끔 듣습니다. 그쵸, 연습하다가 막 이렇게 으아 이런 노래 연습하다가 좀 풀어줘야 될 때, 이렇게 유연하게 풀어줘야 될 때 가곡을 한 번씩 들으면 좋죠. 여러분, 클래식 유잼, 유잼입니다. 네. 클래식도 유잼이에요. 네. 클래식 대유잼 됐죠. 고맙습니다. 클래식, 아, 물론 노잼인 곡도 있어요. 저도 전공자인데 가끔 들으면 아, 이거 살짝 노잼인데 하는 노래가 있는데 그 중에 별처럼 빛나는 유잼인 곡들이 있어요. 아시잖아요. 개개인의 그걸 취향이라고 하죠. 네. 누구에게는 노잼일 수도 있지만 누구에게는 대유잼일 수도 있다는 거. 그게 또 다양한 음악의 매력이죠. 자, 호불호. 호불호라고 하죠. 클래식과 조금 친해지시면 네, 좀 덜, 덜 노잼인 곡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아, 맞다! 여러분, 로만티카 앨범 시월 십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미라클라스 정규 일 집 열두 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앨범 발매 기념 팬서트 티켓팅이 끝났죠. 네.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매진이 됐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팬서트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실제로 오늘 저녁에는 미라클라스가 모두 모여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계속 연습을 하고 있고 오늘도 주말을 반납하고 쉬는 날을 반납하고 다들 모여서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앨범 포스터요? 앨범 포스터, 앨범 자켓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라이브는 이따 상황을 봐서 연습의 진행 상황을 봐서 살짝쿵 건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넘버 포기 때문에 이런 정권이 없어요, 저에게. 그렇기 때문에 저희 넘버 원에게 한번 의중을 살짝 여쭤보고 우리 전하께 살짝 여쭤보고 그 다음에 네, 한번 연습의 지척도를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 아, 그 일러스트, 그 귀엽던데요? 아닌가요? 점눈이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점눈이? 이렇게. 귀엽, 귀엽던데? 허전미가 있지 않나요? 뉴 넘버원님 왜 공약 안 지키시나요? 공약 뭐였죠? 뉴 넘버원의 공약이 뭐였죠? 나도 이만한데 원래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뿅! 허전미가 있던데? 다 허접같이, 허접같이 생겨서 <laughs> 귀엽던데. 아, 일라 자주하기? 안 되겠네. 안 되겠네. 끌어내려야겠네. 예? 그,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됩니까? 아, 근데 바쁘긴 바빠요. 예. 저희 이제 전하께서 바쁘셔서, <laughs> 전하께서 바쁘셔가지고 요새 좀 공약에 살짝 소홀하셨던 부분이 있는데, 네, 일단은 뭐, 다시 끌어내려야죠. 이제 때가 됐잖아요. 네. 자, 여기 다 모이세요. 여기 지금 한 배를 탄 분들이니까 가서 일러 바치거나 이러실 분들 있으면 나가세요. 넘버원 박강현을 끌어내리기 위한 저희 역적 모의를 살짝 해볼까 하니까 저기 가서 일러 바치실 분들은 자, 나가세요. 일러 바치지 마세요. 이번 이제 팬서트 이제 하잖아요. 저희 다 같이. 그러니까 그때 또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거예요. 사실 이게 그 넘버원이라는 직책이 굉장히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고 딱 보기에 어 유치해 다 큰 남정네 넷이서 모여가지고 누가 넘버원이니 뭐 어 number two니 three니 four니 어 유치해 죽겠어 이러실 수도 있지만 굉장히 중요하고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권한으로 넷이 모였다. 연습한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간다. 메뉴를 고를 수 있는 전권은 넘버원에게 있습니다. 엄청난 거예요. 매일매일 삼시세끼 평양냉면만 먹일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다행히 지금 넘버원이 바빠서 같이 식사나 막 이런 걸 엄청 막 자주 못하고 이런 거지, 지금 저희가 스케줄이 있을 때나 뭐 연습이 있을 때 뭐 밥을 먹자, 아니면 연습할 때 노래 뭐 먼저 하자, 이 노래 연습 먼저 하자, 이런 전권이 다 넘버원에게 있기 때문에 넘버 포는 그냥 먹자는 거 먹는 거예요. 가서 넘버 포는 그냥 음식집 가, 가서 짐 놓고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화장실 갔다 오면은 음식이 나와 있어. 시키지도 않았는데. 에? 내가 메뉴를 <laughs> 시키지도 않았는데 멤버가, 이거 멤버들이 시켜, 넘버원 전하께서 시키신 음식을 그냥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얼마나 이게 큰, 큰 건지 잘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넘버원 자리를 두고 저희가 이렇게 네 명이서 아웅다웅 내가 넘버원이니 넘버 투니 그런 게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넘버원이 되고 싶은 한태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흠. 어, 노래 좋아. 피아노 연습하는데 슈만 어려워. 화이팅입니다. 다 그렇죠 뭐. 안 어려운 게 어디 있겠어요. 다들 어려운데 열심히 하는 거니까 우리 모두 화이팅. 저도 매일매일이 어렵습니다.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제가 그 마음 이해합니다. 계산은 누가 하나요? 계산은 뭐 그, 아, 배웠, 뭐였죠? 이거 신조어 배웠는데?
I shall not see the
사바사? 아니야.
I shall not
그때그때 다르다. 이런 신조어 하나 있지 않았나요?
I shall not hear the nightingale sing on
그바그? 그, 케바케. 그래요. 그래요. 케바케. 사바사는 뭐지? 사바사. Side by side였나요? 사바사. 날바날. 그렇죠. 케바케. 그바그. 그때 by 그때. 사람 by 사람. 사람에 따라 다르다. 오케이. 어? 박강현 씨. 아, 전하 오셨습니까? 다들 조용히 하거라! 전하께서 오셨는데 아무 일도 없었사옵니다. 저기 그 그냥 저기 그 저희끼리 그냥 저, 저 음악 얘기를 좀 하고 있었사옵니다. 그 전하께서도 아시지 않습니까? 예. 그 저희끼리는 뭐 어여 저 저 저 조용히 하거라! 그 오해십니다. 예. 오늘 연습을 위해서 예, 연습을 좀 하고 있었사옵니다. 우리 넘버원 전하께서 편안한 연습을 <laughs> 어? 됐다. 보셨죠, 여러분? 하, 갑자기 또 마음이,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인정을 받고, 예, 우리 팀원들에게 조용히 좀 해보세요. 너무 노래 크게 부르시네. 제가 이렇게 인정을 받고 그렇습니다. 우리 강해군, 강해군에게 진정한 넘버원은 한태인이다. 오케이, 됐어. 다들 들었느냐? 자, 저 반대하는 반대하는 무리들은 다 끌어내려라. 끌어, 끌고 나가라. 반대하는 무리가 있느냐? 삼시세끼 평양냉면으로 결정하겠다. 자, 나머지 다 안 먹을 사람들은 다 나가거라. 끌고 나가거라. 어서! 두말 않겠다.
자, 다들 그동안 저 맛이 없는 이상한 덮밥 같은 거 먹느라고 고생 많았다. 자, 이제 삼시세끼 맛있는 평양냉면으로 끼니를 해결하도록 하자꾸나. 자, 막국수까지는 내가 인정하도록 하겠다. 라멘까지도 괜찮다. 잔치국수까지 괜찮다. 자, 나머지는 자, 어디 뭐 한정식 이런 거 먹으러 가자고 하는 무리들은 경을 칠 것이야. 알겠습니다. 이따, <laughs> 이따 보도록 합시다. 이따 봐요. 자, 이따 우리 저 연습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자, 다들 알아들었느냐? 자, 막국수도 비빔막국수는 먹지 않는다. 물막국수로 하도록 하겠다. <laughs> 밥을 먹고 싶은 사람들은 라면을 먹고 밥을 말아 먹도록 하라. <laughs> 거기까지는 내가 <laughs> 허락해 주도록 하겠다. 소바 괜찮다. 냉모밀, 냉메밀국수까지는 내가 허락해 주도록 하겠다. 나머지는 안 된다. 닭갈비는 반찬으로 먹는 것까지 내가 허가하겠다. 닭갈비가 메인일 때는 큰일이 날 것이야. 각자 일 인 일 물막국수를 먹은 뒤 반찬으로 가운데 놓고 먹는 것까지 내가 허락해 주도록 하겠다.
Joy jaunts in passion feelings, love and its ecstasy will always have been great things, greatest things to me.
음. <laughs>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공식적으로 우리 팬서트 때 제가 다시 넘버원의 자리를 탈환한다면 의 가상, 가상 상황을 하나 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제가 미리 예고편을 살짝 보여드렸고요. 제가 아직까지는 넘버 포지만 제가 이 지금 이 일을 계기로 지금 제가 딱 인정을 받지 않습니까? 저 전학계 총회를, 총회, 총회를 받는 거의 뭐 정도전이거든요. 이성계와 정도전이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정도전은 이성계를 도와 조선을 만들었지만 그렇지만은 않을 겁니다, 저는. 아시겠죠? 자, 이번 팬서트 때 제가 다시 한번 넘버원에 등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힘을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리. 자. <laughs> 자, 저도 이제 갑자기 또 회의가 생겨서, 네, 저희 프로듀서님과 회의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방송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동안 잠깐 이나마 여러분들 들어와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이제 회의를 잘 마치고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화이팅입니다. 다음 주에도 열심히 일하고 우리 또 팬서트 때 만납시다. 아시겠죠? 안녕! 좋은 주말 보내세요.